네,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인 클럽마다 스윙이 달라지나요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어, 오늘 사실 드라이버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약간 올려치는 어퍼 블로우가 맞고 아이언 같은 경우는 좀 가파르게 치는 다운 블로우가 맞습니다. 하지만 이걸 마냥 인위적으로 올려치거나 아래로 찍어치거나 이렇게 된다면 오히려 큰 실수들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클럽에 맞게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한 좀 원리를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신다면 훨씬 더 쉽게 그렇게 클럽에 맞는 스윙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어, 이 시간을 준비해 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이 긴 클럽에 스윙을 했을 때는 조금 스윙 플레인이 조금 더 완만하게 다닌다는 거는 알고 계세요. 그리고 또 반대로는 클럽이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조금은 스윙은 가파르게 만들어지는 것이 맞고, 또 그렇게 해야지만 올바르게 클럽에 맞는 스윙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게 되는 건데요. 그러면은 왜 그렇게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일단 첫 번째 이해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클럽을 두 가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제가 하나는 샌드웨지, 하나는 오 번 아이언을 준비를 해봤어요. 이 뒤에다 뭔가 제가 이렇게 길게 alignment stick을 붙여놨는데요.
<gasps> 아, 네.
굉장히 길죠. 자, 일단 샌드웨지를 제가 이렇게 그냥 헤드를 딱 지면에다 편안하게 대보면 이 연장되어 있는 선이 조금은 약간은 가파른 듯한 느낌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더 그렇게 느껴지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오 번 아이언을 옆에다 똑같이 해보면 오 번 아이언보다는 훨씬 더 가파른 느낌이 드는데요. 오 번 아이언을 이렇게 딱 자연스럽게 내려놓게 되면 이 샤프트의 기울기가 달라지죠. 네, 달라지게 됩니다. 아무래도 샌드웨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렇게 올라가 있는 지면에서 수직에 가까운 듯한 가파른 듯한 느낌의 샤프트가 기울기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그냥 댔을 때도 조금 더 지면에 가깝게, 지면보다 수직보다는 조금 숏아이언 웨지보다는 조금 더 누워있는 듯한 샤프트의 기울기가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윙을 했을 때 숏아이언의 이 기울기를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더 가파른 샤프트의 기울기 때문에 가파른 스윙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요. 또 반대로 롱아이언을 놨을 때 이 샤프트의 기울기를 따라간다면 조금 더 아무래도 완만한 플랫한 스윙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인위적으로 이렇게 완만하게 가파르게 하지 않아도 이 클럽만 잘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스윙은 편안하게 완만하게 편안하게 또 가파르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스윙을 할 때 보면 이 클럽에 따라 우리 몸의 움직임이 조금씩 달라지게 돼요. 아무래도 드라이버의 클럽은 조금 더 비거리를 내는 클럽이다 보니까 어깨 회전이 조금 더 많게 되고요. 그리고 훨씬 더 몸의 움직임이 조금 더 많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숏아이언의 어드레스를 딱 잡게 되면 조금 더 몸의 어깨 회전의 느낌이 강한 것보다는 조금 더 제자리에서 올라갔다가 제자리에서 휘두르는 듯한 위아래의 스윙이 훨씬 더 강하게 느껴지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답을 제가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이렇게 스윙의 몸의 움직임 그리고 우리가 어떤 스윙 플레인이 조금 다르게 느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드레스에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스윙을 했을 때 드라이버라고 해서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올려치다 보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탑핑을 친다든지 여러 가지 실수들이 많이 나오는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일단 클럽의 드라이버를 잡았을 때는 셋업을 좀 유심히 잘 지키셔야 되는데요. 일단 우리가 드라이버의 클럽 자체는 아무래도 볼의 위치가 조금 더 왼쪽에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셋업 때 지키셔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드라이버를 섰을 때 스탠스의 넓이가 조금 더 넓어요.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를 잡았는데 이렇게 좁은 스탠스, 웨지처럼 좁은 스탠스를 서게 되면 우리가 어깨 회전이 많아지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굉장히 몸의 중심이 이렇게 너무 가운데 있다 보니까 어깨 회전을 많이 가면 몸이 축이 흔들리겠죠. 그래서 드라이버를 잡았을 때 어깨 회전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가기 위해서는 아이언, 숏아이언보다는 조금 더 넓은 스탠스를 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지만 첫 번째 얘기했던 어깨 회전을 훨씬 더 많이 가져갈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반대로 우리가 숏아이언을 잡고 어드레스를 딱 섰는데 너무 넓은 스탠스를 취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숏아이언에서의 이 스윙의 움직임이 굉장히 제한되기 때문에 더 실수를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클럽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여러분들이 스탠스의 넓이를 조금 더 넓게 해주셔야지만 어깨 회전을 충분히 하면서 완만한 백스윙, 완만한 팔로스루 피니쉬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여러분 지켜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볼의 위치를 지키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를 딱 잡았는데 볼의 위치가 왼쪽이 아닌 만약에 오른쪽에, 아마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드레스를 서는 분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너무 오른쪽이나 혹은 내 발보다 너무 왼쪽에 서게 된다면 공의 정확한 터치감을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스윙 플레인 역시 바뀌게 돼요. 왜냐하면 볼의 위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스윙도 약간 가파르게, 오른발에 오면 올수록 가파르게 바뀌게 되고요. 왼발로 너무 이동하면 공이 너무 올라가면서 맞기 때문에 불필요한 어퍼 블로우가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켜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볼의 위치라는 거. 그러면 우리가 어드레스를 딱 섰을 때 중앙을 기준으로 해서 드라이버는 볼의 위치가 왼발 뒤꿈치 대신에 스탠스가 좁은 스탠스를 서게 되면 어깨 회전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완만한 스윙보다는 가파른 스윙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볼의 위치는 뒤꿈치 선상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해주셔야 돼요. 너무 왼발이라고 해서 이렇게 바깥쪽에 놓게 되면 오히려 공을 정확하게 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버는 볼의 위치를 왼쪽 뒤꿈치 안쪽에다 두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숏아이언을 잡았을 때 그러면은 풀스윙을 했을 때 볼의 위치는 그러면 오른발 뒤꿈치 안쪽입니까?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풀스윙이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는요, 볼의 위치가 중앙에서는 너무 많이 오른쪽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만약에 너무 오른쪽으로 넘어간 상태에서 숏아이언을 가지고 스윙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약간 shank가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숏아이언은 물론 드라이버보다는 볼의 위치가 우측이긴 하지만 중앙에서 볼 하나 정도를 더 넘어가지 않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샌드웨지도 마찬가지예요. 샌드웨지를 잡고 어드레스를 취했을 때 만약에 풀스윙을 한다라고 한다면 볼의 위치는 중앙에서 볼 하나 정도 오른쪽이 마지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볼의 위치를 지켜야지만 여러분들에게 맞는 이제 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그럼 제가 일단 이 볼의 위치를 조금 정확하게 만들어 놓고 드라이버랑 숏아이언을 한번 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드라이버는 왼발 쪽에 두는데 왼발 밖을 벗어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good shot.
네, 아무래도 이렇게 볼의 위치만 사실 잘 지켜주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맞는 이제 어퍼 블로우가 발생이 되는 거죠. 그럼 반대로 제가 볼의 위치를 좀 잘 지킨 상태에서 숏아이언인 웨지샷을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제 볼의 위치를 봐도 과도하게 이렇게 오른발은 아니죠. 그래서 중앙보다 살짝 오른쪽에 위치시킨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스윙만 하셔도 여러분들 사실 자연스럽게 다운 블로우, 자연스럽게 어퍼 블로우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제가 사실 이 두 가지의 완전 극단적인 스윙을 클럽을 가지고 스윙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아마 어, 이게 다른 것 같은데 라고 느끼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실 이 두 개의 클럽을 가지고 제가 조금의 다른 포인트를 하나씩 지키면서 스윙을 했어요. 그게 바로 어떤 거냐면요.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드라이버를 잡고 어드레스를 취했을 때 체중이 오른쪽에 이렇게 와야 되고 우리의 몸의 기울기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드라이버를 잡았을 때는 기울여 줘야지만 낮은 takeaway를 만들면서 스윙의 아크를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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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갈 수가 있게 되면서 또 반대로는 엎어치는 어퍼 블로우의 스윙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게 돼요. 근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드라이버를 잡았을 때 예를 들어서 시선 처리를 볼을 바로 본다든지 아니면 과도하게 또 볼을 왼쪽, 너무 볼을 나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볼 쪽으로 다가가는 어드레스를 취하게 되면 체중이 왼쪽으로 옮기, 옮겨지게 되죠. 또 반대로 우리가 체중을 오른쪽에 놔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체중을 이렇게 실어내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몸의 축이 흐트러지면서 오른쪽 하체에 너무 많은 중심이 옮겨져 있기 때문에 백스윙이나 아니면 다운스윙 때 체중 이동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으로 올바른 기울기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요. 드라이버를 잡고 어드레스를 취했을 때 볼의 정중앙 위를 보는 것이 아니고요. 볼의 오른쪽, 오른쪽 옆면을 내가 시선 처리로 눈으로 봐준다고 생각을 하면 제 머리가 약간 오른쪽으로 끼우뚱하면서 어드레스도 약간 오른쪽에 체중이 약간 있는 것처럼 느껴지죠.
네.
제가 체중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실어내지 않았습니다. 그냥 센터에 둔 상태에서 볼의 시선만 약간 오른쪽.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takeaway가 낮게 가면서 치고 나서도 약간 올려 맞는 어퍼 블로우의 스윙을 자연스럽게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버를 잡았을 때는 시선 처리를 볼의 어느 쪽이죠? 오른쪽. 네, 오른쪽을 보고 스윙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어퍼 블로우의 스윙을 훨씬 더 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아까 웨지샷을 쳤어요. 여러분들 이미 벌써 이제 캐치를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웨지샷은요, 클럽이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시선 처리를 또 드라이버, 드라이버와 같이 좀 다르게 해주셔야 되는데요. 웨지샷을 들고도 드라이버처럼 볼의 오른쪽의 면을 보면 몸이 끼우뚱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절대로 여러분들이 다운 블로우로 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걷어 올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topping도 치고 뒷땅도 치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숏아이언을 잡았을 때는 중앙보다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약간 왼쪽 면, 볼의 왼쪽 면을 봐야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체중이 살짝 왼쪽에, 아주 조금 왼쪽에 있으면서 그리고 공을 쳤을 때 백스윙 때 스웨이나 여러 가지 움직임이 많기보다는 좀 몸을 잡아주게 돼요. 그래서 간결한 스윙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첫 번째 생기고요. 그리고 다운스윙 내려왔을 때 굉장히 가파르게 다운 블로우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위적으로 스윙을 하면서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것보다는 이 시선 처리를 살짝 왼쪽을 가져가 줌으로써 백스윙이 간결해지고 칠 때 조금 더 다운 블로우로 공을 더 잘 쳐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시선 처리를 조금만 오른쪽, 왼쪽 이런 부분만 잘 지키셔도요. 아마 클럽에 맞게 스윙을 훨씬 더 쉽게 어퍼 블로우나 다운 블로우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 오늘 클럽의 특성을 잘 이해하신다면 아마 클럽이 정말 스윙이 너무 다른 게 아니라 이러한 어드레스만 잘 잡아줘도 공의 구질이나 그리고 스윙을 훨씬 더 편안하게 만들 수 있구나라는 걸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질문 드릴 게 있는데 지금 어드레스 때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어드레스 때 각도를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네.
클럽에 비해서. 그러면은 클럽의 길이가 또 각자 다르기 때문에 숏아이언부터 드라이버까지 그러면은 앞뒤의 이 간격도 어떻게 조금씩 변화가 생기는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네.
간격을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면 체중의 분
상하체 이 볼과의 상체 세워지고 숙여지고 이런 간격.
어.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사실 이 원래 클럽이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너무 낮은 자세를 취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자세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손목의 각이 이렇게 많이 죽어지게 돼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요. 공을 위아래로 땅 찍어서 스퀘어로 만드는 느낌보다는요. 자세가 너무 낮거나 너무 멀면 이 롤링이 훨씬 더 많아지면서 회전이 많아지게 되죠. 그러면 숏아이언을 우리가 정확하게 치는 클럽인데 이거는 비거리를 많이 보내는 약간 그런 어드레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드레스는 조금 더 가까워지고 약간 서 있는 듯한 느낌. 우리가 그냥 바르게 들어서 바르게 내려 찍기 위해서 약간 좀 서 있는 듯한 느낌을 어드레스 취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것도 사실 우리가 라이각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롱아이언이 클럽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렇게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멀어지고요. 그리고 조금 더 자세도 낮아지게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비거리를 보내야 되기 때문에 클럽이 길어지면. 하지만 숏아이언은 이렇게 클럽이 생긴 대로 놓으면 라이각도 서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몸도 서 있고요. 체중도 살짝 조금 더 앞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야지만 훨씬 더 이 클럽에 맞게 스윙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딱 저희도 막 그래요. 그냥 클럽을 툭 떨어뜨린 상태에서 그냥 생긴 대로 잡으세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야지만 편안하게 어드레스를 만들어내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네, 오늘 클럽별 스윙을 듣다 보니까 정말 어드레스가 중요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는데요. 저는 평소에도 여기서 시범을 보일 때 스탠스 너비가 너무 넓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요.
<laughs> 네.
근데 좀 저는 그렇게 넓게 서고 아이언샷을 할 때 좀 넓게 서야 안정감이 오는 그런 아마추어거든요. 저와 같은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이렇게 스탠스를 넓게 서는 것의 장단점, 다, 어, 안 좋은 점은 특히 뭔지 궁금해요.
사실 이 뭐, 어, 그러니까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어요. 클럽을 넓게 선다는 것은 내가 몸을 많이 쓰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몸을 많이 쓰지 않는 골퍼들이 넓게 쓰시기 시작하면요. 하체를 잘 안 쓰는 골퍼들이 넓게 쓰기 시작하면요. 팔의 스윙이 굉장히 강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아.
그래서 오히려 유연성이 조금 떨어지시는 분들은요. 스탠스를 조금 좁게 서서 몸의 움직임을 조금 더 많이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사실 좁게 서는 게 뭐 약간의 움직임을 가져갈 때 훨씬 더 오히려 좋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과도하게 너무 넓다고 한다면 오히려 약간 안정감은 있지만 사실 비거리를 정말 많이 보내고 내가 하체를 많이 쓰겠다고 한다면 하체는 넓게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약간 하체의 사용의 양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긴 하거든요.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오늘 클럽에 따라서 좀 스윙을 어떻게 달리 가져갈 수 있는지 그 궁금증을 해결해 봤는데요. 저희가 신나송 프로의 레슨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클럽에 따라 스윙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샤프트 기울기에 따라 스윙 플레인이 달라지고 그로 인해 어깨 회전과 공의 접근각이 다르게 느껴지는 건데요. 어떤 클럽이라도 일정한 샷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셋업과 공 위치를 지키는 겁니다. 클럽이 길어질수록 공은 왼쪽에 위치해야 하고 시선은 공의 오른쪽을 봐야 한다는 것 꼭 명심해 주세요.